안녕하세요. 강남역 일 분 출구 일 분 거리 김종율 아카데미 원장 김종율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지난번 그 과거의 다른 영상들하고 다르게 말을 많이 더듬었던 것 같습니다. 그 점 사과드립니다. 어, 촬영 환경을 바꾸고 나니까 이게 너무 불편하네요. 예. 이게 카메라를 보고 말을 계속 한다는 것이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아직 초보라 가지고 실수하는 점 많은 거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아, 그전 영상에서 이어서 그러면 식음 프랜차이즈 어떤 것들이 더 있느냐. 주류 미판매를 하는데 그래도 손익이 좀 나고 점주도 손익이 좀 나면서 그리고 어, 임대인 입장에서 임대료도 좀 괜찮게 받을 수 있는 프랜차이즈는 어떤 것들이 있고 그리고 어느 자리를 선호하는지까지 이야기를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밥집 이야기를 할 건데요. 바르다 김선생과 그리고 김가네 김밥을 이야기할 거고 그리고 국수나무를 한번 비교로 한번 넣겠습니다. 맨 오른쪽 칼럼에 있는 그 맘스터치는 생략하겠습니다. 맘스터치는 연호의 세 개들하고 약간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맘스터치만 따로 떼어서 다음에 기회 된다면 이야기를 할까, 어, 세 개를, 이 세 개랑 같이 이야기하기엔 조금 무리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이야기를 해보기로 하죠. 자, 보통 이제 식음 프랜차이즈가 가맹점주의 투자금이 어느 정도 되느냐? 열 평 기준으로 김가네 김밥이 천만, 천팔백만 원, 그 다음에 바르다 김선생이 열다섯 평 기준으로 삼천오백만 원 가까이, 국수나무가 천팔백만 원 이렇게 되는데 요게 다가 아니죠. 시설 짓기가 또 따로 들어가고요. 시설 짓기가 뭐 삼천, 사천, 삼천. 그 다음에 요 가맹보증금은 만기 때 돌려받는 겁니다. 이백만 원 있고요. 그 다음에 가맹비 및 교육비, 요거는 소멸성 비용인데 칠백, 천, 또 칠백, 뭐 천이네요. 예. 국수나무도 교육비 삼백이 별도로 있으니까 합이 천이다, 그죠? 그 다음에 뭐 개점 준비비 이런 거 별도로 있고, 그래서 총 투자 비용이 점포를 임차하는 비용, 그러니까 보증금과 권리금을 제외하고 점포를 얻는 비용이 한 육천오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바르다 김선생은 일억 천만 원 정도. 바르다 김선생은 일단 매장 면적부터가 기준이 열다섯 평입니다. 참고하시고요. 국수나무도 육천오백만 원 내외다. 이렇죠. 자, 그러면 어디에 있는 바르다 김선생이 장사가 잘 되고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며 어디에 있는 것은 좀 부실한지 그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기로 하죠. 자, 우선 내방역에 있는 바르다 김, 아, 죄송합니다. 김가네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방역 바르다 김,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러냐. 이거는 카메라하고 상관이 없이요. 제가 예, 머리가 나빠서 혀가 잘 안 돌아가는 겁니다. 자, 김가네 내방역점 보도록 하죠. 우선 상권이 어떨 것 같습니까? 자, 지금 여기 A라고 표시된 자리거든요. 화면 보시면 여기 서울 땡땡 초등학교 하나 보입니다. 그죠? 자, 그럼 땡땡 초등학교가 있고, 그러면 요런 배후에 어떤 사람들이 살겠어요? 요 초등학교를 보내는 학부모들 많이 살겠죠? 그죠? 그럼 여기 학원가로 조성되지 않나요? 방배동 이쪽에 학원가 조성되어 있지 않나요? 그죠? 마, 그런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자, 동네를 보니까 예, 여기 보시면 예, 내방역 앞에 여기 김가네라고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크고 작은 사무실도 좀 있고 지하철 출구도 이쪽에 있습니다. 학원가는 그리 많아 보이진 않네요. 예. 뭐 요런 형태의 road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 토즈 독서실도 있고, 그죠? 뭐 땡땡 아카데미도 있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유명한 학원가는 아닌데 그래도 크고 작은 학원이 좀 있구나, 그런 지역이라는 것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죠? 이런 동네의 매출은 얼마나 나올까요? 특히 이제 뭐 여기 방배동이니까 소득 수준은 꽤 괜찮죠, 그죠? 뭐 김밥 배 터지도록 먹을 수 있는 소득 수준은 됩니다. 죄송합니다. 예. 자, 어쨌든 그러니까 소득 수준도 충분히 되고 그런 지역에서 대로변에 어, 버스 정류소를 끼고 그리고 초등학교가 하나 있는 지역이다 보니까 뭐 어느 정도의 학원가도 조성되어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매출이 월 거의 오천 후반대 매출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혹시 모르니까 예, 오천사백만 원인데 여기 보겠습니다. 손익을 제가 여기 있거든요. 예, 있는 게 아니고 <laughs> 제가 작성한 겁니다. 예. 제가 매출을 파악을 해서 그걸로 했는데 요거 제 예상치입니다. 월 매출이 한 오천오백, 오천사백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 매출이 있을 때 인건비를 김밥집에서 보통 이십 퍼센트 잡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했던 그 최저임금이 올라가면서 제가 이십이 퍼센트로 이 퍼센트, 이 퍼센트 포인트 높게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인건비가 한 약 월 천이백만 원 정도, 그 다음에 관리비 한 삼십만 원 나가지 않을까. 그 다음에 식자재가 요게 한 삼십팔 퍼센트 나오는데 실제로 좀 더 나옵니다. 근데 삼십팔 퍼센트 본부에서 뭐 이야기하는 대로 반영을 했고, 그 다음에 기타 비용 팔 퍼센트 정도 나간다. 임차료를 차감하기 전에 점주이익이 천칠백만 원 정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자리에 만약에 월세가 오백이다 하더라도 월, 월세 오백을 내고, 내고서도 점주이익이 천만 원이 넘죠. 이 정도 되면 괜찮죠. 그죠? 이 정도 된다면 이런 데 임대를 하고 있는 임대인도 괜찮을 것이고 영업을 하고 있는 세입자 사장님도 해피할 것이다 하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자, 그러면 또 잘 되는 데를 봤으니까 좀 덜 되는 데도 하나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자, 여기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옆에 같은 방배동인데 행정구역으로는 똑같은 방배동이라는 이름을 쓰고 있는 데인데 여기는 얼마나 팔까요? 이 지역, 이 지역이 재밌는 것이 바로 요 다음입니다. 그죠? 다음 이수역인데, 어, road view로 보시면 여기에 미니스톱이라는 편의점 옆에 김가네라는 김밥집이 있는데 여기 보니까 되게 큰 건물들이 좀 보입니다. 그죠? 예. 근데 사실 road view로 매출 예측을 하거나 어떤 상권 분석을 한다, 틀리는 게 굉장히 많아요. 어, 지도로 보는 게 훨씬 좋고, 그 다음에 건물이 큰 건물 이런 것보다는요, 연면적, 그 다음에 연면적이 이 정도이기 때문에 근무인은 몇 명 이렇게 들어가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자, 어쨌든 이 지역은요, road view 한번 더 한번 대강 살펴볼까요? 여기는 학원가로 발전할 수 있는 상권이 안 돼요. 왜 그럴까요?
여기는 지도로 보면 티가 나겠지만 학교가 아싸리 없어요. 예, 학교가 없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죠? 아, 독서실이니 뭐니 하나도 없죠. 아무리 봐도. 예. 아무리 봐도 없어요. 아무리 봐도. 예. 예. 왜 그러겠습니까? 여기서 여러분이 학원 하겠어요? 독서실 하겠냐고요. 보시면 여기 보면 요 경찰서입니다. 초등학교 아니에요. 이수초등학교 하나 있거든요. 그러니 그러니 지금 학부모님들 여기서 여기까지 초등학교에 학교 보내려면 얼, 거리가 얼마예요? 이거, 이거 거리를 제가 이걸 화살표를 그어버렸네요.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온다. 거의 오백 미터 정도 되네요. 그러면 요 주변에 학원가가 발전 안, 발달하지 않겠죠. 그죠? 그 이수초등학교도 어떤 학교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잘 모르는 건 아니지만, 제가 지금 학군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제가 잘 모르니까, 그런다 하더라도 요 주변에 학원가가 발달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권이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김밥집은 학원가에서 좀 잘 먹힐 것 같죠? 그죠? 그 바르다 김선생 같은 경우도 대치점 같은 거, 대치 엄마인가? 거기 학원가에 있는 점포 <laughs> 월 매출이요 일억이 넘어요. <laughs> 그 다음에 도곡점 같은 경우도 월 매출이 일억에 가까운 점포 있는데, 걔네들이 다 뭐 유효수요가 아주 많냐? 그 유효수요보다는요 학원가에 있습니다. 학원가에 있으니까 김밥집이 굉장히 매출이 좋더라고요. 근데 이, 이 점포 같은 경우, 이수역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학원가 매출은 좋고 대신에 직장인들 매출이 좀 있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구산타워가 그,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네요. 그 전에 이제 여기 그 경마, 스크린 경마라 그러나? 그 경마 하는 데 있었는데, 경마를 하면 말을 직접 타는 건 아니구나. 예, 말을 타는 사람은 배고파서 김밥 먹을 것 같은데, 도박을 하는 사람이니까 이 생각을 많이 하려면 허기지잖아요. 그럼 사, 그런 분들에 의한 김밥 매출 좀 있지 않을까. 억지가 심한 것 같은데. <laughs> 네. 자, 여기서는 제가 분석을 하지 않았는데, 손익 분석은 하지 않았는데, 어쨌든 어, 내방역은 오천사백을 파는데요. 요런 데 점포는 얼마나 파느냐? 김가네 김밥은, 예, 요거는 하루 매출이 한 백이십만 원, 월 매출로 치자면 삼천육백만 원 정도. 그러니까 매출 차이가 조금 있죠. 그죠? 그러니까 상권의 성격에 따라서 김밥집 매출 차이가 이 정도 납니다. 라는 이야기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바르다 김선생, 이거는 잠실 나루점 한번 보도록 할까요? 얘네들은 얼마나 팔까요? 입지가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매출도 굉장히 좋을 것이냐? 자, 한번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끼고 있고 주거단지 이렇게 크게 있고, 그죠? 요 길 건너 보니까 여기 뭐 이런저런 크고 작은 사무실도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죠?
Road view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길 건너에 그 업무시설이 있고 요쪽에 요 안에 김, 바르다 김선생 잠실 나루점이 있는데 매출 굉장히 좋아야 될 것 같죠. 얼마 정도 좋을 것 같습니까? 입지로만 보자면 매출이 한 뭐 팔천만 원 정도 나와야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점포를 한번 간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좁습니다. 매장 면적이 너무 좁아가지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 아까 그 어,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할 때 여기 바르다 김선생 있죠. 제가 말씀드리기를 그 테이블 장사하는 거 뭐 요렇게 표현을 했었습니다. 그죠? 자, 그런 데는 요런 데는 매장이 작아버리면 식사 손님이 몰리는 그 시간에 손님을 받아낼 수 있는 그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배달도 있고 포장도 있겠지만 그 홀에서 먹는 손님의 매출은 굉장히 줄겠죠. 제가 여기서 김밥 하나 먹은, 뭐 먹은 적이 있고 있는데 그때 이제 당근을 막 흘렸는데도 이 당근 흘린 거를 주워 먹을 그 눈치가 보여서 그걸 주워 먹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흘린 당근을 과감하게 버리고 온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런 점포 매출은 어느 정도일까요? 어디 갔지? 아, 제가 손익 분, 죄송합니다. 예, 손익은 제가 분석하지 않았네요. 매출은요. 요거 매출은요. 예, 손익은 그, 그 전에 요 봤던 대로 뭐 원가율 한 사십 퍼센트 잡고요. 그다음에 인건비 이십 퍼센트 또는 이십이 퍼센트 이 정도 잡고, 그 다음에 뭐 기, 기타 비 매출, 아, 기타 비용 좀 잡고 이래 버리면 비슷합니다. 큰 차이가 없습니다. 자, 요게 요런 점포가 오천오백만 원 팔아요. 그러니까 그 바르다 김선생 잠실 나루점은 훨씬 더 좋은 매출이 나와야 되는 점포입니다만은 요거 매장 면적이에요. 이게 제가 정리를 했는데 아홉 평인가 그래요. 매장 면적이 굉장히 작아요. 그래서 매장 면적이 작다. 그, 그, 그런 어떤 한계 때문에 이 정도 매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학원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수강생 형님들이 계속 오셔가지고 촬영을 계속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제가 그 국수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이어서 제가 집에 가서 촬영해서 어, 그 다시 그 요 영상에 이어지는 영상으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급하게 마치니까 좋아요와 구독하기 안 눌러도 양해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